멀리 바다 한가운데 섬처럼 떠있는 수상가옥이 눈에 들어왔다. 바자우족의 작은 수상마을이다.
오케이.
집안은 생각보다 깔끔했다. 정리가 안 된 집은 바자우들 사이에서 조롱의 대상이 된다.
Namo maragmay-ragmay na mo kailo makaulong na. Na din mga pagtutungan na mo pukad manok.
이 마을의 수상가옥은 십여 채, 칠십여 명의 바자우족이 살고 있다.
Ini ini agak laga song na tumahay. Was ini tumahay dasok pakarot. Ini ini. Ini way patimay siya buko pa mapasok suka mong siya.
바자우족 여인들은 아시아 원시부족 중 미인으로 손꼽힌다. 각종 비타민과 섬유질이 풍부한 해초가 피를 맑게 해주고 피부를 깨끗하게 해주기 때문이다. 결속력이 강한 바자우족은 함께 일하며 바다에서 얻는 자원을 공유한다. 바다 위에 가지런히 떠있는 수많은 페트병들은 해초 양식장의 부표다. 바자우족은 정해진 곳에서만 해초를 키울 수 있다. 해수의 온도가 높고 수심 오 미터가 안 되는 술루해의 얕은 바다는 해초가 자랄 수 있는 최적의 장소다. 그들은 이곳에서 해초는 물론 김과 미역을 키운다.
Ah.
Alo melo kaya lumo to mo nakasala lang mo. Kaya ito na yan.
Uy na. Ah, malaggo. Ah, akal-akal. Malaggo.
Kaya sa inyo kayo mo.
<laughs> Buwaron ta na. <laughs>
옛부터 바자우족의 주된 식량이자 약초로도 쓰여온 해초는 이들에겐 없어서는 안 될 귀한 존재다. 최근에는 이들이 키운 해초가 최고의 품질로 꼽히면서 집안 살림에 큰 보탬이 되고 있다. 바자우 사람들은 양식장을 밭이라고 부른다. 해초를 기르는 바다의 밭.
Oh,
조상 대대로 바다에 뿌리를 내리고 사는 바자우족에겐
Lang mo makalag.
더없이 소중한 삶의 터전이다.
Inday.
풍부한 해산물이 넘쳐나도 이들은 화려한 식탁을 탐내지 않는다.
랍스타, 전복, 상어 등 귀한 해산물과 물고기는 생필품과 물물 교환을 하고 나머지가 식탁에 오를 뿐이다. 수백 년 전 원시 부족들 간의 세력 다툼으로 육지에서 바다로 쫓겨난 바자우족. 그 후 바자우족은 도피처를 찾아다니며 오랜 세월 배 위에서 방랑자 생활을 했다. 술루해와 필리핀 남부 셀레베스해에 수상가옥을 짓고 모여 살기 시작한 건 불과 십수년이 채 되지 않는다.
Paaw ma ba?
배가 아닌 수상가옥에서 살기 시작하면서 이들의 생활에도 변화가 생겼다.
Kabataan magkaulog.
일주일에 한 번 바쁜 시간을 쪼개 마을 남자들은 한 곳에 모인다.
Na, dayon taniyo na. Ah, alam mo. Dayon na lang mo, ba't di mahulog?
마을을 지탱해주고 있는 나무 기둥을 손봐야 하기 때문이다.
Ay, ang dayon taniyo ha. Anda balo ko na yung bainot. Ah. Na. Oh.
염분과 함께 바다에서 나온 해초나 부식물은 나무를 쉽게 부식시키기 때문에 정기적으로 손질을 하지 않으면 언제 집이 무너질지 모른다. 몇 년 전에는 태풍으로 인근 수상마을이 바닷속으로 사라진 적도 있었다. 낡고 삭아버린 부분은 뜯어내고 기둥과 기둥 사이에 각목을 연결해 집의 무게와 바다의 물살을 견딜 수 있게 만든다. 바자우 남자들은 어렸을 때부터 집을 짓고 수리하는 법을 배운다. 스스로 삶의 터전을 지키는 일은 바자우 남자로서 반드시 해야 할 일 중 하나다. 비록 육지의 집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위태롭고 허름한 바다 위의 집이지만 가족과 이웃이 모여 살 수 있고 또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작은 공간이라도 있기에 이들에겐 부족함이 없는 보금자리다. 아침이 되면 제일 먼저 집을 나서는 건 아이들이다.
Us na kami nagturong sa nakal school.
아이들의 등굣길은 가족 모두에게 설레는 일이다.
Bye na pa pa-school sila, mag-school supaya makaingat. Uh,
Ba't bang nila maingat bang bright?
uh, ba't, ba't na sila makalaginan?
이른 아침부터 꼬마 아이들이 해초 건조장에 몰려들었다. 일 년 중 가장 해초 수확량이 많을 때라 고사리 손이라도 빌리지 않으면 안 될 정도다. 오늘은 일주일 동안 햇빛에 말린 해초를 내다 파는 날이다. 바자우 사람들은 대여섯 가구가 해초를 공동 경작을 해 분배하는데 특히 오늘 같은 날은 남녀노소 모두 모여 일을 한다. 출하를 준비하는 이들의 모습에서 고단함은 찾을 수 없다.
Ah, ini magdasok kami akal-akal. Oo, si Patimbang Pakilang. Bayaran, hangpu pilak ang kilo.
술루해 곳곳에서 양식한 해초는 바자우족이 가장 많이 살고 있는 수상마을 집하장에 모은다.
Style, style.
사람들이 가지고 온 해초는 그 자리에서 무게를 재 돈으로 내준다. 해초 일 킬로그램에 삼 링깃, 우리나라 돈으로 약 천 원 정도다. 바자우족이 생산한 해초는 음식 재료뿐만 아니라 공업용으로도 인기가 높아지면서 필리핀으로 수출되고 있다. 그동안 땀 흘린 노동의 대가를 보상받는 순간
Lapis-lapis saya.
비로소 한 청년의 얼굴에 미소가 번진다. 이들에게 바다는 한없이 베푸는 엄마의 품이다.